KGC 오늘 경기 첫 득점 만들어냈습니다. 허훈, 자, 중심을 잃었어요. 김현민이 쏩니다. 뱅크 shot 득점. 빠르게 밀고 올라갑니다. 허훈 멈춰놓고 뱅크 shot 득점.
박준영 선수의 지금 수비 상당히 좋습니다.
네. 가운데 허훈 스크린을 불렀습니다. 수비가 바뀌어 있어요. 안쪽 투입. 박준영 돌아서면서 쏩니다. 득점.
지금 이런 부분입니다. 허훈 선수가 pick and roll을 했을 때 지금 도움 수비를 썰린저 선수 너무 잘하네요.
네. 아, 패스 센스가 정말 대단합니다.
예.
15대 14입니다. 허훈 알렉산더 쪽 겨냥합니다. 알렉산더 골밑 one hand 림을 부셔버립니다.
허훈 선수와 알렉산더 선수의 장점은 바로 이런 부분.
부산 KT 공격. 허훈 오른쪽으로 양홍석 반대편으로 돌립니다. 다시 허훈 안쪽 다가오면서 완전히 열어젖힙니다.
예, 썰린저 선수가 지금 도움 수비를 못.
외곽으로 전성현 수비 2명 따라붙었습니다. 가로채기 시도. 자, 볼을 뺏었어요. 허훈이 올려놓습니다.
예, 허훈 선수 역시 센스가 좋습니다.
예. 자, 가로채기 이후에 레이업 득점까지. 일단은 급한 불을 잠시 불러서 이야기를 하는 모습이었고요. 아, 몸을 날리면서 공을 따냈습니다.
예, 지금 투카운트에서 지금 완벽하게 눈치를 챈 허훈 선수예요.
예.
지금 득점 능력이에요.
예. 아, KBL의 왕이 되려고 하는 제라드 설린저입니다. 박준영 멈춰놓고 뱅크 shot 다시 2점을 땁니다. 그리고 공격 리바운드 따냈고요. 이번엔 양홍석. 자, 박지원 왼쪽 허훈 수비를 따돌립니다.
Good 패스예요.
뒤로 그리고 골밑 마무리 김현민.
예, 지금 허훈 선수의 아주 기가 막힌 패스가 나왔습니다.
예. 49대 3. 자, 리바운드는 알렉산더. 허훈이 달립니다. 허훈 올라갑니다. 뱅크 shot 득점.
저렇게 빠르게 치고 넘어오면서 저렇게 스탑 샷.
자, 과연 오늘 부산 KT 설린저를 막을 수 있을까요? 허훈 top에서 던집니다. 3포인트!
오늘 잠잠했던 허훈 선수가 슬슬 살아나네요.
그리고 잠잠했던 허훈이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허훈 스크린. 허훈 멈춰놓고 던집니다. 뱅크 shot 이번에도 득점 만듭니다.
아, 배준영 선수의 수비.
좌중간에 박준영 알렉산더에게 양홍석. 자, 동선이 겹쳤어요. 겹쳤어요. 안쪽으로 투입하고 허훈 오! 들어갔습니다.
예, 지금 알렉산더 선수의 위치가 상당히 좋지 않...
오늘 허훈을 향한 컷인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허훈 선수, 양홍석 선수 정말 좋은 활약들을 펼쳐주고 있습니다.
예.
여기에 외국인 선수의 활약이 조금만 가미가 된다면 너무 좋을 텐데요.
그렇죠. 뒤쪽 살려냈어요. 살려냈습니다. 허훈 연결해주고 박준영 석점 들어갔습니다.
오! 슛보다는 약간 돌파 쪽을 줬어야 됩니다.
허훈, 김현민 라인 확인합니다.
오!
석점 성공! 양홍석 다시 동점 역전 노릴 수 있는 부산 KT. 스크린 박준영 쉽지 않습니다. 가운데 허훈 먼 거리 쏩니다. 역전 석점!
오! 지금은 3점 슛을 쏠 수 있는 거리가 아니었거든요. 패스예요.
예. 아, 허훈의 역전 석점.
거리가 꽤 멀었어요.
예. 아, 정말 어마어마한 심장을 가지고 있는 허훈입니다.
허훈 선수가 KGC전 평균 득점이 22점이라 말했는데 다 왔네요.
그렇습니다.
예.
네. 우중간에 허훈, 박준영. 자, 허훈이 부지런히 움직입니다. 자, 수비에 한번 부딪혔고요. 스크린. 그리고 올라갑니다. 허훈 정확합니다.
오!
아, 이 어려운 걸 해내네요. 시간은 1분 안쪽입니다. 알렉산더에게 spin move 올라갑니다. 다시 역전! 다시 역전!
야, 지금 허훈 선수의 9패스고요.
네, 연결됩니다. 썰린저 안 들어가요. 리바운드는 허훈.
예, KGC는 지금 파울 없이 수비를 해야 됩니다.
예. 자, 경기를 리드하고 있는 부산 KT입니다. Shot clock과 game clock 차는 약 7초. 가운데 허훈. 자, 일단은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그냥 one and one인가요?
예. 허훈 수비 뚫어냅니다. 레이업 들어갑니다.
오!
KT의 슈퍼에이스. 야, 결국엔 이걸 집어넣네요.
지금 설린저 선수의 지금 블록슛 마무리가 좀 아쉽고요.
예. 야, 정말 엄청난 자신감이네요. 상대 수비를 완전히 무력화시키고 있는 허훈입니다. 85대 82, 점수차는 석점차.
이재도 선수의 수비가 나쁘지 않았고 지금
예. 박준영 뒤로 허훈.
스텝 백 던집니다. 득점 성공! 경기를 지배하고 있는 허훈입니다.
아, 정말 플레이보다는 지금 충분히 2점 플레이 할 수 있었거든요.
예. 아, 허훈 수비를 뚫어냅니다. 바운드 패스 골밑! 놓쳤어요. 하지만 반칙입니다.
아, 지금도 허훈 선수의 good pass예요.
역시 그 알렉산더를 살려.
꼭 3점 슛이 아니어도 괜찮아요.
예. 허훈 안쪽으로 투입. 박지원. 자, 반칙이 불립니다.